자, 이번 영상에서는 무과금 존버 스펙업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쿠폰톡방이 있습니다. 쿠폰톡방 카톡 주시면은 앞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기 때문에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톡방 카톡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현재 실시간으로 2종 쿠폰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요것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무과금 존버 스펙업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가 룬 상자를 좀 많이 모아놨어요. 그래서 요것부터 사용해가지고 영웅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킬룬 행운 상자가 현재 13개 꽤 많이 모았죠. 자, 요거 전부 다 사용을 해주도록 하고요. 아, 역시나 영웅룬 나오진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스킬룬 지원 상자, 여기서도 운이 좋으면 영웅룬이 나오죠. 근데 어차피 안 나올 거예요. 자, 전부 다 사용해주면은 영웅룬이 네, 당연히 안 나왔고요. 일단 다른 상자도 까주도록 할게요. 스킬룬 프리미엄 상자 확률 정보를 보시면은 14.2% 나올 확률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전설룬은 어차피 안 나올 거지만 아, 역시나 희귀룬이 나왔고요. 보석 행운 상자, 요것도 전부 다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그래도 희귀 하나 나왔네. 다행히 희귀 하나 나왔고, 자, 이제 합성을 가야겠죠. 지금 2500개 꽤 많이 모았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합성을 해주면은 그래도 영웅은 하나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일단 합성 갑시다. 자, 제발. 와, 영웅은 하나도 안 나왔고요. 아직 모릅니다. 자, 레벨도 이런 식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전투력도 많이 올라가죠. 자, 그리고 10개 더. 와, 영웅은 진짜 안 나온다. 자, 어쨌든 레벨업이 이런 식으로 돼줍니다. 자, 나머지 5개 영웅은, 아, 역시나 영웅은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레벨이 올라가졌고, 그 다음에 축복의 돌가루 일단 13개 합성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축복의 돌 중에서 영웅이 하나밖에 없어요. 저번에 이벤트를 준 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영웅 좀 많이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영웅이 어차피 안 나오겠지만 하나만 하나만. 아, 씨. 네, 역시나 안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고, 자, 나머지 3개 어차피 안 나올 거예요. 와, 진짜 더럽게 안 나오긴 한다. 자, 하지만 여기서 중요합니다. 이제 영웅 합성을 해야 되는데 몇 번이나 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9번 할 수가 있네요. 9번이면 그래도 3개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갑시다. 오, 야, 4개 나왔다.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3개 이상이 나왔기 때문에 나쁘지 않게 나왔습니다. 그래도 감옥 부수기 나왔습니다. 왜냐면은 감옥 부수기를 좀 주로 사용을 해주잖아요. 더군다나 효과를 보시면은 사용시 5초간 치명타 피해량 50% 증가, 효과가 굉장히 좋죠. 그래서 죽음의 연무 요것도 CP를 증가하잖아요. 요거랑 같이 사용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특히 궁극기 사용하기 전에 요거 바로 사용하면은 데미지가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웅은 괜찮은 게 나와줬고요. 자, 다음으로 축복의 돌 영웅 합성 갑시다.
몇 번 할 수, 네 번? 네 번밖에 못 하는데 일단 그래도 한 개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두 개 나오면 대박이고요. 가자! 아, 까비. 네, 하나 안 나왔습니다. 자, 옵션을 보시면은 칸디아로의 축복, 체력 6% 증가. 아, 이게 헌터한테는 참 좋겠지만 성진우한테 껴주는 거기 때문에 체력 6% 증가 쓸모가 없죠. 네, 쓸모없는 영웅룬이 나와줬습니다. 한 번 더 가능하네. 아, 근데 차라리 한꺼번에 더 모아서 할까? 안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스킬 영웅룬을 한번 재물 받쳐주고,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역시 안 나왔고요. 축복의 돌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가자! 제발! 오케이, 좋습니다. 배후 공격 피해량 11% 증가. 요거 그래도 컨트롤 잘한다면은 나쁘지 않은 룬이에요. 그래서 암살자의 소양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 전설 합성도 가능한가? 아, 부족하네요. 네, 아직 스킬 룬 전설까지는 못 갑니다. 그리고 보석도 합성해주도록 할게요. 지금 보석을 꽤 많이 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합성할 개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와, 근데 골드가 너무 많이 든다. 제가 이럴까봐 골드를 좀 아껴놨거든요. 확실히 골드가 진짜 많이 들긴 합니다. 자, 일단 보석 2단계까지는 전부 다 합성 완료를 했고요. 3단계까지는 가줄게요. 자, 10번. 와, 10만 골드 미쳤다. 여기서부터는 좀 나와줘야 합니다. 일단 여기서 퍼센트짜리는 일단 껴주도록 할게요. 이건 냅둬주고, 자, 또 10만 골드. 골드가 팍팍 줄어들고 있어요. 자, 마지막 두 번. 아, 안 나와줬고, 한 번 더 가능한가? 아, 한 번 더. 자, 그리고 영웅 합성 확률은 20%? 세 번 할 수가 있긴 한데, 이거 영웅 보석으로 끼려고 하려면은 너무 오래 걸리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은 그냥 3단계를 껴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퍼센트는 일단은 껴주도록 할게요. 방어력 퍼센트 껴주도록 하고, 자, 빨간색은 주는 회복량 보석, 요런 거 쓸모가 없죠. 파란색은 추가 체력. 아, 체력 퍼센트가 더 낫긴 한데, 일단은 냅둬주고, 자, 방관보석도 뭐 나쁘진 않죠. 일단 등록해줄게요. 그 다음에 보라색은 마력 소모량 감소가 그나마 낫기 때문에 요거 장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이속은 얼마나 올라가지? 이속 같은 경우는 0.12%? 아, 너무 낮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보석은 다시 한번 합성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두 번 할 수가 있네요. 두 번 제발 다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오! 공격력 퍼센트가 아닌 게 좀 아쉽지만 추가 공격력 나쁘지 않죠? 자, 그래서 추가 공격력 장착해주도록 할게요.
좋아요. 자, 그리고 방어력 퍼센트 보석 방금 하나 얻었기 때문에 요것도 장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은 무기고. 무기고도 이제 전투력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되는데, SR 무기 너무 슬픕니다. 자, 일단은 요거는 오케이 30개 있으니까 4레벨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근데 골드가 너무 많이 든다. 그리고 요거는 1단계짜리 있으니까 강화해주도록 하고, 자, 뒤쪽에 있는 것도 한 번 더 강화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방금 스펙업 하기 전에 전투력을 먼저 봤어야 되는데 전투력이 11만이었어요. 근데 전투력이 지금 1000 정도 올라간 것 같습니다. 사실 그렇게 많은 전투력이 올라가진 않았죠. 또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뭘 해야 되지? 스킬 레벨업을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일단 갑옷 부수기 많이 사용을 하니까 갑옷 부수기 좀 레벨업 좀 추가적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막상 전투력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네요. 자, 이제 스킬 주문서 3가 필요하죠. 요거는 좀 나중에 해주고, 그 다음으로 많이 사용하는 게 저는 난도입니다. 난도를 좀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요것도 추가적으로 레벨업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죽음의 연모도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요것도 레벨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극기 레벨업 해주도록 합시다. 자, 요거는 8레벨도 레벨업 해줄게요. 좋습니다. 나중에 신규 궁극기 생기는 거 아니야? 자, 그리고 헌터 무기도 좀 레벨업 좀 해주도록 할게요. 지금 헌터 무기 요게 레벨 80인데 좀 돌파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골드가 25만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 돌파를 한다 하더라도 레벨업 하는데 골드가 부족할 것 같아서 요거는 조금 나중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골드가 700만 골드가 있었잖아요. 근데 골드를 너무 아끼는 것 같아가지고 헌터 레벨업들 좀 해줬어요. 지금 보시면 한 명 빼고 전부 다 74레벨을 만들었죠. 골드가 너무 많기도 했고 이 활동지원금 조금이라도 올리고 싶어서 헌터 레벨업에 조금 투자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골드가 지금 25만밖에 안 남았는데 방금 말했던 스펙업들은 골드 조금 더 모은 다음에 추후에 다시 스펙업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좀 존버 스펙업을 해보았는데요. 사실 전투력은 2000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확실하게 스펙업을 하려면은 무기 돌파를 해줘야 돼요. 지금 무기가 2돌, 1돌밖에 안 되죠. 그래서 무기를 뽑은 다음에 무기 돌파를 해주거나 아니면은 이제 장비 강화를 해줘야 합니다. 근데 이제 저주셋은 일단 15강을 해줬지만 저주셋에서 좀 좋은 옵션 뽑기가 진짜 힘들죠. 그래서 지금 장신구를 좀 바꿔준다면은 팔찌 정도? 팔찌 지금 파밍을 하고 있는데 팔찌에서 암속성 피해 그리고 전설 20강을 해줘야 합니다. 그러면은 전투력이 한 3000 정도 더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펙업을 할 계획이고요. 또 지금 이벤트를 보시면은 50일 축하 선물 이벤트랑 코인 수집 이벤트를 하고 있죠. 여기서 이제 서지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지우를 얻게 되면은 이제 서지우 5돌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5돌을 만들면은 전투력 10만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아티팩트 보시면은 아티팩트가 굉장히 구려요. 그래서 아티팩트 좀 나와주면은 충분히 10만 이상은 찍을 것 같은데 지금 아티팩트가 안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돌 찍고 무기도 돌파를 하고 그러면은 전투력 10만은 찍을 것 같고요. 근데 좀 문제가 뭐냐면은 서지우만 이제 10만 찍지 다른 것들은 전투력이 너무 약해요. 그래서 지금 광해 공방 더 높게 못 가고 있는데 요거는 일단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스펙업을 했고요. 다음에도 또 이렇게 모아서 스펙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 구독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기 때문에 후원 구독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